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최근에 아이폰 13이 공개되었죠. 해외에서는 이미 배송을 받기 시작했고 국내에도 10월 1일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이번 아이폰 13은 전작인 아이폰 12보다 더 잘 팔리고 있다고 하죠. 역대급을 찍었는데 더 역대급이라니 솔직히 놀랍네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아이폰 13을 구매할 계획이라면 도착하기 전에 꼭 해야 하는 관문이 있죠. 바로 케이스부터 구매해 놓기. 이제는 거의 정석이 되었다고 봐야 할 루트인데 이것도 웃긴 게 미리 사놓지 않으면 케이스 사기가 더 힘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케이스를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디자인이면 디자인, 기기 보호면 보호까지 잘 되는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핵이득인 부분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케이스티파이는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만큼 많이 알려진 유명한 브랜드인데 저는 TV를 보다 보면 연예인분들이 이 케이스를 사용하는 게 자주 보이더라고요. 아무래도 테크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아 저거 무슨 기종이네, 무슨 케이스네 이런 게 좀 일상이거든요. 그래서 보다 보면 케이스티파이 카메라 시그니처 로고링이 많이 보여요. 이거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도 있어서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는 디자인이 예쁜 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선택지가 어마어마하게 다양해요. 기본적으로 케이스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고 예를 들어 임팩트 케이스나 울트라 임팩트 케이스를 선택하고 케이스 뒷판의 색상이나 투명으로 선택도 가능하고 테두리도 선택, 뒷판에 원하는 문구를 적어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 디자인들도 선택이 가능하죠. 저도 몇 가지를 골라왔는데 너무 예쁘죠? 진짜 디자인은 알아줘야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케이스가 임팩트 케이스인데 케이스티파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판은 투명한 PC 소재로 제작되어 있고 테두리는 말랑말랑한 TPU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요. 그래서 케이스를 씌울 때 걱정 없이 씌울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소재 같은 경우는 65% 재활용 및 식물성 소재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친환경적인 케이스다. 요즘 환경이 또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이처럼 디자인이 예쁜 걸로 잘 알려져 있는데 사실 케이스 보호도 정말 잘해주는 케이스입니다. 보통 케이스 보호력이 올라가면 디자인과 반비례하는 게 상식이잖아요. 근데 이건 둘 다 가져가는 거의 유일무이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케이스 테두리 안쪽에 충격 흡수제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치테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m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보호하도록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저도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오래 사용해봤기 때문에 보호력에서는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부분을 보면 이렇게 카메라 시그니처 로고링이 있어요. 이게 포인트를 주는 디자인의 한 부분이기도 하겠지만 카메라보다 높게 설계되어 있어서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다는 거. 전면도 디스플레이보다 높게 설계되어 있어서 낙하시 보호해주는 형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원 버튼, 음량 버튼은 절개형이라 아주 잘 눌리고 홀 설계도 정확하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아까 테두리 커스텀을 말씀드렸는데 약간의 꿀팁을 드리자면 테두리는 TPU 소재로 소재 특성상 시간이 오래 지나면 변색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으로 선택을 하면 티가 안 나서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화이트로 전부 깔끔하게 맞추면 이런 예쁜 것도 가능하니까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원하는 문구도 새겨 넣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더신자로 넣어봤는데 이것도 원하는 것을 넣을 수 있으니까 자신만의 문구가 있다면 커스텀해서 사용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울트라 임팩트 케이스입니다. 이름부터 조금 감이 오시나요? 임팩트인데 울트라가 들어갔다. 울트라 임팩트 케이스는 모서리를 보면 다른 점이 있어요. 추가로 충격 흡수를 해주는 소재가 모서리에 존재해서 임팩트 케이스는 2m 낙하 테스트를 통과했지만 이건 3m 낙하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보호력 하나는 뭐 끝판왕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는 케이스인 거죠. 다만 좀 더 무거워질 수밖에 없다. 그래도 엄청난 보호력을 가진 케이스인데도 디자인은 또 잘 가지고 가죠. 이게 케이스티파이만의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솔직히 너무 예쁘잖아요. 저는 힙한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설명드린 임팩트 케이스와 울트라 임팩트 케이스가 가장 기본이지만 이외에 가죽 케이스, 네온 샌드 케이스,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 울트라 에코 케이스, 미러 케이스, 글리터 케이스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케이스가 존재해서 한번 홈페이지를 살펴보시면 쇼핑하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진짜 엄청 다양해요. 이런 거 좋아하시면 시간 금방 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빌드업을 하나 해보자면 케이스티파이 제품을 제가 몇몇 친구들에게 선물을 해준 적이 있어요. 이런 디자인 케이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선물로 고민해봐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포장도 예쁘게 되어 있고 디자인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 맞춰서 선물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구매할 때는 당연히 할인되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케이스티파이에서 더신자 채널 특별 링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굉장히 좀 감동인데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이 링크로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면 자동으로 15% 프로모션 코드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는 보통 5만원대부터 시작하니까 15%면 굉장히 많이 할인이 되는 거죠. 신상품과 콜라보 제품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듯 에어팟 케이스도 있고 애플워치 밴드도 있고 아이패드 케이스도 있고 다양하게 주변기기 액세서리도 있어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